Let's ball! 여러분 안녕하세요. 개문아. 자, 오늘 브롤스타즈 시즌2 괘물들에 여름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Max to the max!
맥스!
Zip, zip.
엔딩 괴물들의 여름이니까요. 코드 대 베스트랍니다. 딴딴 딴 딴딴딴.
Let's go! Come on! Zip, zip!
제시 딴딴딴딴 헤이!
Why is everyone so slow?
땅땅땅땅땅 땅땅땅.
Who did that? Sorry, didn't see you there.
에이 에이.
Out! In the lead, winning number one, best of the best.
메스가 괴물들의 여름의 주인공입니다.
Whoa! This is just the warm-up, right?
메스가 준결승에 진출합니다. 비대 제키
Be cool.
틱 있었지. 티덱 제키 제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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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킹.
TDM에 진출했을까요? 재키가 준결승에 진출합니다. B. 못했어. 못했어. 못해.
I believe you got pwned. I believe you got pwned.
내가 주인공이다.
I bring you the gift of darkness. Witness my power. You see? Have much fear for disappear. Dare you?
예. 로컬 모티스가 준결승에 진출합니다.
허리 로컬 내가 우선 로컬 마시마 에드거도 진출합니다. 땡.
It's party time! To protect and surge. It's party time!
서치가 준결승에 진출합니다. 자, 이제부터 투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여기만 준결, 여기만 준결승인데요. 한 명은 나가야 합니다. 한 명은 새 캐릭터로 바꿔야 합니다. 어떡하죠? 좀 죄송합니다. 벨레 선택이 MZ. 나의 선택 서치로 합니다. 이번 게임은 준결승 배틀, 준결승 배틀, 준결 퍼스트. 첫 번째 팀 제키드 마스
Max to the max!
마스 투 마스 등 등
3, 2, 1, blast off!
7
This is just the warm-up, right?
No time, gotta move. Did someone hit me?
제키고
Why is everyone so slow?
골! 메시가 결승전에 진출합니다.
Juicy!
서지대 2
Somebody call for Surge! Surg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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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urge! Yo, dude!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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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Surge, Surge, Surge! Somebody call for Surge! I got the juice. Take it easy, bro.
골! 서지가 준결승에 결승전에 진출합니다. 자, 이제부터 투표를 시작을 해야 하는데요. 메시가 결승전을 할 것인지, 서지가 결승전에 진출할 것인지, 챔피언십에 도전할 것인지, 저한테 오늘의 사회자는 레온씨, 오늘의 챔피언십 도전자는 누구입니까? 크로마틱 블롤러 대 시나 블롤러는 누가, 스투, 베스, 서지 중에 누가 가장 잘했나요?
나 잘했어? 레온의 선택은 메스. 그러면 메스 대 스튜는 투표에서 해야겠죠. 자, 두 번째 투표. 크로우.
Sleeping with the fishes.
크로시 이모티콘으로 사용해야 합니다. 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레온 크로의 선택은 메스! 이렇게 해서 브롤스타즈 괘물들에 경우에 챔피언은 바로 메스입니다. 투표로 진행되었으니 이번에는 메스 인터뷰를 좀 하겠습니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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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Sorry, didn't see you there.
메스씨, 챔피언 된 거 축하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전 시청 크로가 제가 잘했기 때문에 스튜를 꺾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우승 축하합니다. 네. 지금까지 전, 네, 다음 주 일요일에 다시 만나기로 하죠. 함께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